띵 띠링 띵 띵 띠링 띵 띵 띠링 띵 띵. 안녕하세요, 월리입니다. 지금 얘는 자고 있어요. 티티는 지금 자는 중이라서 조용히 해야 돼요, 여러분. 알겠죠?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아니, 이게 무슨 소리지? 야, 나 놀러 왔어. 빨리 문 열어. 나 뽀로로라고. 어쩌지? 티티가 깨어나려고 해요. 뭐야, 이 나대. 뽀로로. 여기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? 저기 외계인이 나타나는 공원에 놀러 갈래? 그래. 그래, 그래, 빨리 놀러 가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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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 외계인 같은 거 좋아해. 빨리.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, 나 다리 힘 풀렸어, 나도. 야, 빨리 구경하자. 여기서 잘 나온대. 아이고. 어떻게 알아, 그걸. 나 여기 와봤어. 여기만 쳐다보고 있다라고 사람들이. 그림자가 나타난다. 나는 나쁜 악당. 기간트, 기간트, 기간트. 뾰족이다. 나를 안 무서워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을 거야. <laughs> 무서워, 안 무서워하는 사람 여기 있지롱. 그러면 얘를 납치해서 무섭게 해주마. 아, 안 돼. 여러분, 어떡해요. 티티가 잡혀갔어요. <laughs> 아, 남자는 울지 않아. 그럼 빨리 가보자. 나왔다, 기간트 뾰족이. 아, 이제 왔냐? 뽀로로였어. 아이고, 뽀로, 여기 아니구나. 뽀로로였어. 왜 이래? 그러면 빨리 나와라. 살려줘. 살려줘. 그럼 이 기간트 뾰족이의 주먹을 받아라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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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안 아파. <laughs> 그러면 이 박치기를 받아라. 얏, 얏, 얏. 흔들린 줄 알았네. 발차기를 받아라. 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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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안 아프다고. 그러면 체간 공격. 높이, 이 높이에서 점프 뛰어올라. 옆으로.
찌르기 공격! 헬멧이라서 안 아픈데? 내 머리만 아프네. 이제 너 차례다. 기간트 뽀로로에 박치기 공격, 엉덩이 찢기 공격, 발차기 공격. 으악, 아파라. 내가 꺼내줄게, 티티. 네, 괜찮아? 응, 내려가자. 이 기간트 뽀로로. 에, 발차기를 받아라. 뽀로로 멋져. 난 왜? <laughs> 내가 맞았나? 너는 집으로 돌아가 있어. 응, 나 좀 누워서 가야겠다. 안녕. 이 기간트 뽀로로, 예, 마지막 발차기, 예, 발차기에다가 헬멧 공격, 그 다음에 엉덩이 박치기 공격을 다 합한
눈부시다.
엉덩이 찍기, 발차기, 헬멧 공격! 아! 얘가 말랑말랑하네. 경찰한테 가야겠다. 안녕하세요. 어떤 일이니, 뽀로로? 얘 좀 감옥에 가둬주세요. 얘가 우주에서 왔더니 말더니 막 뾰족한 이 뿔로 나를 공격하지나 않나. 아니면요. 막 이런 주먹을로요. 저를 때리기도 하고 이 발차기로 하기도 해요. 그래? 네, 그럼요. 그러면 감옥에 가둬야겠네. 그런데 얘 어떻게 기절시켰어? 어떻게 기절시켰냐면요. 이렇게 부리 공격도 하고 헬멧 공격도 하고 엉덩이 찢기도 하고 발차기도 했어요. 너도 갇혀 그럼. 아! 굴러 나왔다. 얘도 갇혀. 아! 그럼 이만. 야!
오.
에휴.